예, 저는 청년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청년의 마음으로 청년부와 함께 찬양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아름다운 찬양을 올려드린 우리 청년부에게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의 작은 바람이 있다면 우리 남성교회도 한번 찬양을 드리면 저도 기꺼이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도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주일 공동 예배 참석하신 우리 모든 교우에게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한국의 보수적인 교단으로 알려져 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에서 지난 총회에서 이 강단에서 설교할 수 있는 권한, 즉 강독권을 드디어 여성에게 허락했다고 합니다. 뭐 여성에게 목사 안수를 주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예장 합동에서도 공적으로 여성 사역자가 강단에서 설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헌법 개정까지는 최소 삼 년이 소요되고요. 뭐 여러 가지 해결될 문제가 아직 남았지만 그럼에도 이번 예장 합동의 결정은 그 의미가 매우 크다라는 것이 이제 교계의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교계의 긍정적인 평가가 과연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 현대인들의 생각에는 과연 어떠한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지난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우리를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나와 남의 경계를 해체할 때 비로소 우리 세상이 변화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죠. 그러시면서 나의 이득을 위한 어떤 패거리를 만들기보다는 오히려 항상 나의 신앙을 점검하고 깨어 있을 것을 우리에게 요청하셨던 겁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당시 유대 사회의 통념을 부수는 예수님의 혁명적인 가르침이었던 겁니다. 이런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서 말씀인 마가복음 십 장 이 절부터 십육 절에서도 기존 유대 남성 사회의 통념을 뒤집는 또 다른 혁명적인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교회 전통적으로 그리고 교회 역사에서 예수님께서 창세기에서 명했던 결혼제도의 신성함에 대해 가르쳐 주셨다라고 보통 해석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오늘 가르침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면 간음한 여인을 용서하신 일, 그리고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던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등 예수님의 가르침과는 조금 충돌하기도 합니다. 더불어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믿지 않는 배우자가 먼저 이혼을 요구할 경우 이혼이 가능하다라는 예외 조항을 만들었는데 여기와도 약간 충돌하죠. 물론 사도 바울의 경우에는 분명 특수한 경우에 예외 조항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말씀을 조금 더 주의 깊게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이 결혼제도의 신성함보다는 오히려 당시 유대 사회에 있었던 남성 위주의 결혼제도의 비인간성에 대해 지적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 왜 그런지 저와 함께 오늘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늘 하시던 대로 백성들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이 찾아와 예수님께 이런 도발적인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선생님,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아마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에 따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이 얄팍한 도발에 결코 넘어가실 분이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답변보다는 바리새인들의 이 질문에 오히려 질문으로 역공하십니다. 모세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명했습니까? 그러자 바리새인들은 아주 전형적인 답변을 하죠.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준 후 버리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라고 답변했다는 겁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모세는 여러분의 완고한 마음 때문에 여러분에게 이 계명을 써놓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창조 때부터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죠. 그러므로 사람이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그 둘은 한 몸이 된 겁니다. 따라서 이미 둘이 아니라 한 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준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 사회에서 여성의 사회적 존재는 현대적 사회 개념처럼 마땅히 존중받아야 할 인격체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남성의 소유물 또는 남성의 재산 정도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이혼 증서를 써준 후에 버리라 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런 이유로 이혼의 주도권은 여성이 아닌 남편에게 있었으며, 남편들은 언제든 이혼하고 싶으면 여성의 의사와 상관없이 모세의 가르침대로 이혼장 하나 달랑 써주면 쉽게 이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여성들은 자신의 의지대로 이혼했던 게 아니라 단지 남편들에 의해 일방적으로 이혼당했던 겁니다. 하지만 유대 사회에서 당시 한 여성이 남편에게 이혼당한다는 것은 그저 남편에게만 버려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당시 여성에게 이혼은 완전히 사회적으로 소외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혼의 책임이 남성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성에게 지워졌기 때문에 이혼당한 여성은 사회에서 죄인 취급받았으며 제대로 된 사회생활과 경제생활을 절대 할 수 없었습니다. 즉 당시 이혼한 여성은 결코 회복할 수 없는 삶의 상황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남성에 의한 사회적 불의를 고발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결혼하는 사람은 그를 상대로 간음하는 것이다 라고 과감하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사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당시 남성 위주의 유대 사회로서는 매우 혁명적인 발언이셨죠. 물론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 직후에 아내 또한 남편을 버리고 다른 곳으로 시집을 가면 그 또한 간음이라고 지적하셨지만, 이런 경우는 사실 당시 유대 사회에는 매우 드문 경우였습니다. 해서 이 말씀은 앞에 남성들에 대한 충고에 대해 어느 정도 균형을 잡고자 예수님께서 덧붙인 그런 말씀이시죠. 그러므로 예수님의 오늘 말씀의 방점은 분명 앞쪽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여성의 대우는 사실 유별난 것도 아니고 특별한 것도 아니고 어쩌면 평등함의 회복이라는 관점에서는 당연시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오늘 구약 말씀으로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근데 이 말씀 중 과거뿐만 아니라 현대에도 여전히 잘못 해석되는 히브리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십팔 절과 이십 절에 사용되는 돕는 배필이라는 단어입니다. 영어 성경에도 이 돕는 배필을 헬퍼, 즉 돕는 사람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아주 큰 오해를 유발할 수 있는 그런 번역인 것 같습니다. 즉 이러한 번역은 주로 남성 위주의 번역으로 여성을 그저 남성을 돕는 보조적인 존재 또는 남성에게 종속된 존재라는 잘못된 신학적 근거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긴 많은 경우 교회에서 이 말씀으로 인해 교회 내 여성의 역할은 그저 집안의 가장인 남편을 잘 보좌하는 것이야말로 매우 성경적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올바른 여성상이다 라고 해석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돕는 배필이라고 번역된 에제르 크네기도라는 히브리 단어의 원래 의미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즉 에제르 크네기도는 돕는 배필이라기보다는 남성을 똑같이 마주보면서 함께 서 있는 존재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올바른 해석입니다. 더욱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의 말씀처럼 남성과 여성은 똑같은 하나님의 형상을 소유한, 서로를 마주한 하나님 앞에서 동등된 존재라는 거죠. 더욱이 그 역할의 중요성은 오늘 말씀 중 하나님께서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고 말씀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바로 여성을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담이 생물을 어떻게 이름을 짓는지 본 후에 비로소 창조하신 것에서 우리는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제 말이 무슨 의미냐 하면 하나님께서는 돕는 배필을 지으시겠다라고 하고 여성을 바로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신 후에 아담이 이 동물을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기 위해 동물을 아담에게 데려가셨죠. 그리고 아담은 각 생물에게 이름을 부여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하나님, 아담이 동물에게 이름을 붙인 후에 하나님께서 좋아하셨다는 말이 없습니다. 즉 아담이 동물에게 이름을 부여한 후에 어떤 하나님의 가치 판단이 없이 그저 앞서 계획하셨던 좋지 않은 것, 즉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 비로소 이십 절에야 돕는 배필을 지으셨다는 겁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아담 혼자 단독적으로 동물에게 이름을 짓는 그 행동에서 한 사람의 독단적인 결정의 위험성을 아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즉 아담에게는 그와 동등하게 마주보는 존재가 옆에 있어야만 아담의 독단성과 위험성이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만일 그 돕는 배필이 아담에게 종속되어 있거나 또한 아담보다 못한 존재라면 그 존재는 아담 혼자 결정하는 독단성에 관해 결코 균형을 잡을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님 당시 남성에 의해 일방적으로 이혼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여성은 그렇게 수동적으로 남성에게 폭력을 당해야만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바로 남성을 마주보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존중되어야 할 남성과 동등한 존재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여성의 한 인간으로서의 평등과 동등됨은 오늘 말씀 후반절인 십삼 절부터 십육 절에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그대로 두십시오. 그들을 가로막지 마십시오. 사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이들의 것입니다라는 말씀에서 이제 여성에서 어린아이까지 확장됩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어린아이도 앞선 여성처럼 사회적 약자였습니다. 하지만 어린아이도 분명 성인 남성들에게 인격적인 대우를 받아 마땅한 하나님 앞에서는 당시 남성과 여성과 동등한 존재라는 거죠. 이런 이유로 이미 예수님께서는 앞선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칠 절에서 우리 중 과연 누가 더 높은 사람인가를 두고 제자들이 서로 싸울 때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들 가운데 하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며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이, 즉 하나님을 영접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내게 어린아이들 데려오는 것을 막지 말라고 하셨죠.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 데려온 것을 막았던 당신의 제자들에게 화를 내신 점에서 우리는 이런 점을 분명히 알 수 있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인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주 말씀과 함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인간 사회의 전통적인 기준, 즉 이 땅의 기준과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를 우리에게 명백히 보여주신 겁니다. 땅의 기준, 즉 우리 인간 사회에서는 항상 사회적 보편적인 기준이 힘 있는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 권력자들에게 있죠. 이런 이유로 인간 사회의 약자들은 항상 억울함을 당하고 분통이 터지며 괴로움을 당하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기준은 이혼의 주도권을 갖고 있는 당시 유대 사회의 남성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남성에게 이혼당할 수밖에 없는 사회의 가장 작은 자인 여성과 어린아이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기준은 이제는 이 땅에서도 지켜야 하며 존중받아야 될 사회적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 여성과 어린아이를 예로 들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거죠.
그러므로 바라기는 아무쪼록 우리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이른바 이 사회에 힘 있는 사람들 그리고 권력자들보다는 이 사회에 보호받아야 될 약자들을 더욱더 돌보시고 이들에게 여러분이 받은 주님의 진정한 위로를 함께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저는 지금 소망해 보고 싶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우리가 이 사회의 가장 작은 자들인 약자들을 진정으로 돌보시고 주님의 위로를 그들과 함께 나눌 때 우리의 주님께서는 오늘 시편 기자의 노래처럼 시온에서 성도 여러분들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복을 주시며 당신의 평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과 놀라운 평강이 우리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 자신과 여러분의 가족 구성원 모두에게 항상 함께 있기를 성부와 성령과 함께 우리의 진정한 보호자이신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도 여러분들의 마음 그리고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